네, 이번에는 국민의 아이디어를 한 곳에 모아 현실로 만들어주는 공간이죠. 이 창조경제타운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네, 미래창조과학부 창조경제기반과 이우진 서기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은 어떤 소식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우리나라의 창조 경제에 대한 국내의 관심과 참여를 전 세계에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저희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준비한 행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바로 지난주 3월 19일 개최된 창조경제 글로벌 포럼 2014인데요.
네.
주요 내용을 통해서 그 의의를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언론에서 보도된 것도 좀 봤는데요. 그 분위기 어땠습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까?
네. 지난 수요일 이 행사가 열린 소공동에서는 개막 시간 30분 전부터 창업을 준비하는 대학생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을 운영 중인 중견 CEO 등 다양한 연령대의 참석자들로 인해서 빈자리를 찾기 힘들 만큼 열기가 아주 뜨거웠습니다.
네.
이날 스포트라이트는 단연 기조 연설자인 3D 로보틱스의 CEO인 크리스 앤더슨이었습니다.
예.
앤더슨은 자신의 회사와 또 무인기 제작 커뮤니티와 함께 협업을 통해서 개방형 플랫폼을 구축한 사례를 들면서 개방형 혁신 문화 만들기에 대한 연설을 하였는데요. 그는 특히 과거 10년은 인터넷상에서 새로운 사회와 혁신 모델을 찾는 기간이었고, 앞으로의 10년은 이러한 개방형 혁신 모델을 창조경제 현장에 적용하는 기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럼 이 포럼에서는 주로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나요?
네, 이 포럼의 주제는 글로벌 관점에서 바라본 국가 발전 전략으로서의 창조경제였습니다.
네.
정부, 산업계, 학계 등 다양한 분야의 국내외 전문가가 참석해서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전략, 그리고 과학기술 ICT 융합을 통한 산업 활성화 전략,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로벌 인터넷 신산업 창출 등 세 개의 세션으로 주제 발표와 함께 토론을 하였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세션에서는 영국의 테크스타라는 기업의 대표인 존 브래드포트가 연사로 나와서 스타트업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자금 확보와 네트워킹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를 위한 accelerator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바로 우리가 지역별 창조경제혁신센터 구축을 통해 각 지역의 accelerator를 양성하고자 하는 것과 방향을 같이 하는 것이죠.
네.
또한 핀란드에서는 스타트업 생태계의 성공은 바로 젊은이들의 기업가 정신과 대학이나 정부가 제공하는 창조경제 타운과 같은 플랫폼, 그리고 전문성을 가진 기업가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포럼 주제가 글로벌 관점에서 바라본 국가 발전 전략으로서의 창조경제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여러 창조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한 많은 논의가 이루어졌을 것 같은데, 특히 과학기술과 ICT 융합을 통한 어떤 산업 활성화에 대해서는 어떤 논의들이 있었습니까?
네네. 네, 그 네덜란드 바게닝겐 대학교의 프리츠 교수는 농업과 통신 센서, 인공지능 로봇 등 많은 ICT 기술들과 융합된 스마트 농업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고, 프랑스의 로봇 기술 회사의 대표인 미구엘은 의료 시스템과 ICT 간의 융합 사례를 소개하면서 미래에는 헬스케어 서비스와 헬스케어 서비스와 관련 산업, 기술, 정보 관리 등의 발전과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예. 예.
마지막 세션에서는 최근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정보 보호나 빅데이터와 같이 우리의 생활과 밀접한 그런 인터넷에 대한 새로운 산업 창출에 대해서 논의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의 비욘드 시큐리티사의 대표는 지금이 IT 분야의 정보보호 회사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시기임을 강조하였는데요.
예.
마침 미래부에서도 정보보호 창업 촉진과 글로벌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인터넷진흥원에서 운영 중인 사이버 보안 기술이나 악성 코드 DB 등을 민간에 이전하기 위한 지원 정책을 올해부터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창조경제타운 담당자로서 이번 행사를 통해서 느끼신 점 있다면 어떤 건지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세계 각국에서 참석한 글로벌 리더들이 강조한 것이 바로 개방형 혁신이었습니다.
예.
저는 국민들이 온라인상에서 누구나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또 전문가 멘토들의 집단 지능을 이용해서 창의적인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우리 창조경제 타운을 잘 발전시킨다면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유례없는 그런 개방형 혁신 문화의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네.
이를 위해서 지난 2월 말에 오픈한 창조경제 교류 공간인 광화문의 드림엔터와 앞으로 구축될 창조경제 혁신센터와도 긴밀히 연계해서 미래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온라인, 오프라인 상에서 만나고 각 센터가 제공하게 될 기업가 정신 교육을 통해서 세계 시장을 타겟으로 하는 더 큰 도전 정신을 고취해 나갈 수 있도록 더욱 타운을 발전시키는 데 노력해야 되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네. 이번 포럼의 그 주제를 하나로 요약하자면 개방형 혁신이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창조경제타운에서 앞으로 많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미래창조과학부 창조경제기반과의 이우진 서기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